자, 그러면 여기 5년간 기출 경향하고 2장의 대표 기출을 좀 같이 볼게요. 16회 때 보세요. 무려 4문제나 나왔네요. 너무 많이 나오죠? 그래서 보통은 그냥 요 세 가지가 하나하나 하나해서 세 문제는 나온다 보셔야 되고요. 여기서 또 더 나올 수도 있다. 4문제까지도 나온다. 이렇게 공부하셔야 될 것 같고요. 태아기, 영아기, 유아기 뭐 다 빈출입니다. 뭐 거의 해마다 각각 한 문제는 나와줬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기출 리스트를 봤더니 막 화면이 다 꽉 차버렸죠. 예. 전반적으로 아주 높은 프로테이지는 잘 안 보여요. 물론 15회 때 96%도 있긴 하지만, 90대는 그거 하나고요. 뭐 되게 난이도가 되게 분산되어 있는데 아주 낮은 경우엔 28%까지도 지금 여기 18회 때 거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는 공부가 좀 정직해야 돼요. 대강 뭐 때려 맞출 수 있는 부분들이 별로 없어요. 뭐 외워야 되는 것들이 좀 꼼꼼해야 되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으로 공부하시면 좋겠고요. 이 장의 대표 기출 해갖고 워낙 여기가 기출이 많다 보니까 지금 대표 기출을 태아기 하나, 영아기 하나, 유아기 하나 이렇게 하나하나 뽑아줬네요. 태아기부터 봐서 여기서는 이제 태아기 성장, 임신 기간을 어떻게 구분해야 되나, 그 다음에 산모와 태아의 관계에서의 상호 영향력, 이런 것도 태아기의 주요 장애, 이런 것들을 볼게요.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좀 볼 건데요. 여기는 이제 이런 팁을 주고 있죠. 태아기의 세부적 단계별 특징이 초창기에 많이 나왔는데 최근에는 유전적 요인으로 발생하는 발달장애를 조금 많이 본다. 이게 아무래도 이제 현대사회로 가고 또 환경이 이제 많이 열악해지다 보니까 뭐 기형 발생 물질도 많고 막 하니까 이런 부분이 더 집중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유전적 요인이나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같이 조금 공부를 할 거고요. 임산부가 태아 발달에 미치는 영향, 이런 것들 좀 볼게요. 유전질환 뭐 등등 여러 가지 조금 볼게요. 일단 여기에서 19회 때 문제 좀 볼게요. 자, 태내기 우리가 이제 수정에서 출산까지인데 여기에 옳지 않은 거를 이제 찾는 문제예요. 1번 성염색체 이상, 그러니까 여러 가지 중에 이제 성염색체 이상의 이제 증세로는 나타나는 걸로 클라인펠터 증후군과 터너 증후군이 있다. 예, 염색체 이상 중에서도요, 성염색체 이상은 클라인펠터와 터너 증후군입니다. 클라인펠터 증후군은 남아가요, 사춘기 때 그 남아가 2차 성징을 하는데 여성으로서의 2차 성징이 나타나요. 그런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터너 증후군은 여성인데 X염색체가 하나뿐이에요. 그래가지고 2차 성징을 할 때 여성으로서의 2차 성징을 하지 않아요. 예, 그래서 이제 성염색체 이상의 대표적인 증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맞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임산부의 심각하고 지속적인 불안은 높은 비율의 유산이나 난산, 조산, 체중아 출산과 연관이 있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태교 하는 것도 임산부의 정서가 아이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임산부와 태아는 서로 상호적 관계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산모의 불안이 아이에게 이렇게 영향을 미친다라는 건 맞는 내용입니다. 3번 태아의 성장 발육을 위하여 칼슘, 단백질, 철분, 비타민 등을 충분히 섭취해야 된다. 예, 뭐 그래서 임신했다 그러면 선물로 많이 이런 거 주잖아요. 예, 다 맞는 내용이에요. 칼슘, 단백질, 철분, 비타민 맞고요. 그 다음에 4번 다운 증후군은 46개의 염색체를 가짐으로써 나타나는 증후군이다 했는데 틀렸죠. 틀린 것의 답은 4번입니다. 틀린 것을 찾으라 그랬으니까 정확히 틀린 지문이죠. 46개가 아니라 우리가 보통 인간은 46개의 염색체를 갖는데 다운 증후군은 21번 염색체를 하나 더 갖기 때문에 47개의 염색체를 갖는 거죠. 그래서 다운 증후군 특유의 어떤 특징들이 나타나는 거죠. 예, 그래서 틀린 것의 답은 4번입니다. 5번 기형 발생 물질이란 태내 발달에 영향을 미쳐 심각한 손상을 일으키는 환경적 매개물이다. 뭐 최근에 많이 이슈화되고 있죠. 맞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4번이에요. 근데 간단히 이 문제 조금 얘기할게요. 이 문제가 이 가답안을 발표했을 때 19회 때 정답이 4번이었는데요. 지금 이거는 저희가 틀린 것으로서 틀린 것으로서 맞는 지문이 되게 수정한 거고요. 학습자에게는 문제와 정답이 일치해야 되잖아요. 틀린 거 찾으라 그랬으니까 정확히 틀린 지문이 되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수정을 한 거고요. 가답안 발표 시에는 이제 4번 지문이 실제 뭐였냐면 다운 증후군은 47개 염색체를 가짐으로써 나타나는 증후군이다 하니까 이게 틀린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의 신청이 많이 올라갔죠. 그리고 이 이의 신청이 받아들여져서 이제 모두가 정답 처리가 됐어요. 그래서 그런 문제이고요. 그렇지만 엄밀히 말하면 다운 증후군 말고도 47개 염색체를 갖고 생기는 문제는 클라인펠터 증후군도 그렇거든요. 47개 염색체가 되는 거는. 그렇기 때문에 다운 증후군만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지문이 더 정확해지려면 다운 증후군은 한 쌍이 존재해야 하는 21번 염색체가 3개가 되어 47개의 염색체를 가짐으로써 나타나는 증후군이다. 이렇게 했으면 가장 정확한 문장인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지만 이제 저희가 학생들에게 도와줘야 되는 거는 문제를 수정한 이유는 옳지 않은 것을 찾으라고 했으면 학습자는 이런 어떤 우여곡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옳은 것은 옳은 거고 지문에 옳지 않은 것의 답은 정확히 옳지 않은 문장으로 나와줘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요거는 그 부분을 수정했다. 이렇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관기출 조금 보시면 여기 보시면 뭐 18, 17, 16, 15 해갖고 태아기 유전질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들이 꾸준히 나오고 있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뭐 태내기 전반에 대한 정보도 나오고요. 자, 이번에 영아기에 관한 문제 조금 볼게요. 그래서 여기선 영아의 특징, 영아의 발달, 그다음에 영아기 사회복지사에 해야 할 일 이런 거예요. 영아기는 보통 0에서 2세 정도를 말하고요. 여기에 이제 이런 여러 이론가들의 발달 단계 구분과의 비교 내용을 종합적으로 다루고 있다. 요즘에 이런 문제가 대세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교와 종합, 예, 이 단계를 프로이드는 뭐라 그랬지? 영아기를 에릭슨은 뭐라 그랬지? 피아제는 뭐라 그랬지? 이런 것들이 공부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아기 0세에서 2세, 이게 이제 피아제로 치면은 이때가 언제예요? 감각운동기에 해당하죠. 감각을 통해서 아이들이 세상을 만나는, 자, 옳지 않은 것 찾는 겁니다. 1번 0세 2세요. 이제 태어나서 2세까지. 양육자와의 애착 형성은 사회정서적 발달에 중요하다. 매우 중요하다. 정말 정말 그렇거든요. 그래서 주 양육자와의 애착의 질이 평생의 대인관계의 질이 된대요. 예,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맞는 문장이고요. 2번 피아제의 감각운동기에 해당한다 그랬는데 맞죠. 피아제는 요 시기를 애들이 감각을 통해서 세상을 만나는, 맞죠. 세 번째, 프로이드의 구강기에 해당한다. 프로이드의 첫 번째 단계 바로 어때요? 리비도가 어디에? 입에 위치한다 그랬죠. 맞았고요. 그 다음에 4번 에릭슨은 자율성 대 수치심의 단계. 아유, 여기가 틀렸죠. 에릭슨이 첫 번째 바로 애착이 아주 중요해서 이때가 바로 애착 형성을 하느냐 못하느냐 신뢰 대 불신으로 보고 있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자율성 대 수치심은 그 다음 단계죠. 예, 그래서 틀린 것의 답은 4번이고요. 5번 제1 성장 급등기라고 할 정도로 일생 중 신체적으로 급격한 성장이 일어난다. 예, 맞아요. 그래서 애들 막 젖살 오르고 너무너무 귀엽잖아요. 예, 그래서 아주 성장이 이렇게 어떤 책은 폭풍기라고도 말을 해요. 예, 그래서 제1 성장 급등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요, 이제 틀린 것의 답은 4번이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19회 때 문제도 그랬지만 요 시기를 피아제, 프로이드, 에릭슨 이렇게 일치시키는 거, 그리고 그 시기를 대표하는 주 특징, 애착, 혹은 발달이 뭐 신체, 인지 뭐 여러 가지 영역이 있는데 이 시기에는 신체적 발달이 아주 중요한 시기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붙은 성장급등기라는 말 알고 있나 이렇게 본 문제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대표 기출에서도 이제 전반적인 특징을 묻는 문제들이 많이 나왔고요. 16회 때 보면 엔스워드의 애착 유형. 이따가 제가 강의에서 하겠지만 엔스워드라는 학자가 그 낯선 상황 실험이라는 걸 통해서 인간의 애착 유형을 구분을 했어요. 그래서 그것들이 이제 문제로 나온 적도 있다. 그래서 이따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번엔 유아기에 관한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아기 특징이랑 이제 사회복지 실천까지 조금 볼 건데요. 여기에서도 아까 영아기와 마찬가지로 프로이드, 에릭슨, 피아제하고 접목된 이론과 접목된 문제, 우리가 조금 익숙해지자 그랬고, 유아기라고 칭하는 용어에 대한 거 조금 정확히 잡자 했는데 그건 제가 조금 이따 설명할게요. 자, 19회 문제 보겠습니다. 유아기 3세에서 6세이고요. 예, 이때 피아제는 뭐라 그랬어요? 전조작기라 그랬죠. 예, 그래서 이때 애들이 이제 아직 뭐예요? 보존 개념이 없을 때예요. 그래서 그때인데요. 옳지 않은 것 조금 찾아볼게요. 1번 프로이트의 오이디푸스 컴플렉스, 엘렉트라 컴플렉스가 나타나는 시기이다. 맞죠? 예, 그래서 이때가 이제 프로이트로 치면 이제 남근기예요. 그래서 뭐 남아는 엄마를, 여아는 아빠를 사랑하면서 나타나는 특징들이죠. 맞고요. 그 다음에 2번 콜버그의 도덕 발달 단계에서는 보상 또는 처벌 회피를 위해 행동하는 시기이다. 맞습니다. 바로 이때가 이제 콜버그는 도덕성을 전인습, 인습, 후인습으로 나눴는데요. 바로 이때는 전인습이에요. 그래서 애들이 동기나 뭐 이런 거 때문에 보는 게 아니고 그냥 벌 받을까 봐 무서워서 지키고, 아, 지켰더니 보상이 주어지니까 지키고 이럴 때예요. 그래서 보상 혹은 처벌 회피를 위한 도덕성, 그래서 전인습적 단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맞는 거예요. 요 내용이 바로 전인습 단계를 풀어서 쓴 내용이에요. 요 연령이 전인습 단계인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에릭슨은 주도성 대 죄의식의 단계에 해당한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요때를 전조작기 전후기로 나누면서 이제 얘기하는데요. 이제 주도성 대 죄의식이 이제 후기에 아주 주된 특징이죠. 맞았고요. 그 다음에 성적 정체성이 발달하는 시기다. 예, 맞아요. 애들 요때 되면 나는 여자, 너는 남자, 뭐 여자는 뭐뭐해, 남자는 뭐뭐해, 뭐 이런 어떤 얘기들 많이 하고 이런 정체성이 발달하는 때예요. 5번 영아기에 비해 성장 속도가 빨라지는 특성을 보인다. 이건 뭐 틀렸죠. 그래서 5번이 답이에요. 영아기는 아까 성장 급등기, 폭등기 할 만큼 성장 속도가 제일 빠른 거예요. 예, 비교하자면. 예, 그런데 여기에서 영아기보다도 성장 속도가 빠르다 그랬으니까 틀린 거죠. 유아기도 아이들은 꾸준히 성장하지만 영아기의 폭등기, 급등기만큼의 속도로 빠르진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틀린 것은 몇 번입니까? 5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같이 보셨고요. 여기에서도 이제 3세, 6세 특징에 대한 전반적인 문제, 연관기출 15, 17, 18 계속 나온 거 확인하실 수 있네요.